행운을 빕니다.
네.
필승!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에이, 깜짝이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할 수 없으면 간헐천이 필요합니다. 지읍시다.
예, 예, 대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뭔 일 있어요? 갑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예, 대장님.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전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무기를 장전하라.
드디어 시작이군.
잘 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 상황은? 프로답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테란 전투병력 도착. 여기는 노바. 적을 파괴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저 새로운 남자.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예, 알았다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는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준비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노바.
뭔 일 있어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여기는 노바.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공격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타겟. 다시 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 소리.
밤까마귀 가동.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적 발견. 잘 들리. 작전 개시. 상황은
야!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다음은 누구니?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드디어 시작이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시스템 이상
여기는 노바.
출동 가능합니다. 즉각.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연구 끝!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대천사가 작전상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자가 수리를 하려는 것 같은데 놈을 더 빨리 공격할수록 더 빨리 수리를 저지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이상 무호.
상황은?
명령을 내리십시오.
끝난 겁니까? 하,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하시지 말입니다. 감지기에 이제 공허 분쇄자가 세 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방어 드론을 가동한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한 목표 또한 살아남으리라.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처음부터 놈들에겐 승산이 안 보였어. 은폐 유령처럼 말이지.
제재!